33번입니다. 주제 정리하세요. One of the most striking characters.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 그치? One of, blah blah blah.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복수명사. 이렇게 있어야 되지. 그리고 one이 나오면 무조건 이 앞에 one이 주어야. 단수예요. 뭐뭐 중에 하나니까 이게 뭐야? 뭐뭐 중에 하나. 그러면 가장 충격적인 특징이죠, 이게. 특징들. Of sleeping. 자, 자고 있는 animal 또는 사람이죠. 여기까지. 그러면 자고 있는 동물과 사람의 아주 그냥 이게 striking이 충격적이냐. 근데 여기서 충격적이냐는 건 좀 그렇고 여기서 두드러진 특징들 중에서 하나가 해가지고 여기가 주어라고 했죠. 단수죠. Is that they 그들이 do not respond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게 반응하다잖아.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Normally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꾸미겠지. 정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Environmental stimuli 환경 자극에. 이게 아주 그냥 두드러진 특징이라는 거야. 자고 있을 때는 주변이 변해도 거기에 특별히 자극을 하지, 자극에, 그런 환경 자극에 정상적으로 반응을 하지 않는데요. If you open the eyelids, 당신이 눈꺼풀이에요. 이게 눈꺼풀. 눈꺼풀을 open, 열어. 뭐하는? Sleeping mammal. 그 자고 있는 이거 포유류거든, mammal이. 포유류의 눈꺼풀을 열어본다면 끊고 여기까지가 if절이니까 the eyes 눈이 will not see normally. 자, normal은 정상적으로라고 했죠? 정상적으로 눈이 보고 있지 않을 거다. 즉, they 지금 자고 있는 동물들이겠지. 이 they는 이 동물들은 are functionally 기능적으로 blind는 실명 상태다. 실명이다. 실명 상태다. 안 보인다는 뜻이에요. 눈꺼풀 열어도 안 보여 이 얘기지. Some visual information. 자, 몇몇 시각적, 여기 visual이 시각적 정보. 이 시각적 정보가 apparently 명백히 명백히 gets in 들어갔어요. get in이니까 들어가다. 자, 시각적 정보가 분명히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눈꺼풀을 열었을 때. But 하지만 it is not normally processed. 하지만 이것이 자, 여기 is 그 다음에 processed 이렇게 두 개 연결시켜서 수동태죠. Normally 정상적으로 처리하지 않았어요. 처리되지가 않았다는 거지. 이게 처리되단데 not이 붙었으니까 처리되지 않았다는 얘기지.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았는데요.
It is shortened. 자, 이것은 shortened가 이게 짧아졌다는 거야. Is shortened. be PP죠? 짧아지다. Or weakened. 약해지다. 자, is 하나 놓고 여기 pp 1번, 그 다음에 여기 pp 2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as는 때문에라고 해주자. 그리고 여기에 it이 있어. 요 it은 정보예요. 무슨 정보? 여기 앞에서 말한 visual information. Visual information. 그러면 이 시각 정보가 is shortened, 짧아지거나 weakened, 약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정상적으로 처리가 안 된 거예요. 자, 여기 똥똥이 있어. 여기 똥똥은 즉 same 이것은 with other sensing system. 여기 sensing system은 감각체계예요. 감각체계. Other 다른이죠. 다른 다른. 자, 요 other 같은 경우에는 other과 복수명사가 같이 쓰여요. 그래서 여기 other이 나오고 여기 이렇게 시스템에 s가 붙은 거야. 그래서 다른 감각 체계도 same 같아요. 이러는 거지. 눈만 그런 거 아니라는 거야. 자, 다시 정리해 볼게. 몇몇 시각적 정보가 명백히 들어갔지만 이 정보는 정상적으로 처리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정보가 짧아지거나 약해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다른 감각 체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Stimuli, 자극이죠. 자극은 are registered. 자, 여기 이렇게 비동사가 하나가 있으면 PP 1번 하나, PP 2번 둘 이렇게 먹고 있는 거거든. 여기 but이 있어서. 그러면 registered는 등록되다라는 뜻이야. 등록된. 그리고 뒤쪽에 processed는 처리된. 자극이 등록은 됐지만 처리는 되지 않았어. 정상적으로. 그리고 이것들이 뭐야? 자극이야. 이 자극들은 stimuli가 복수인 거죠. 자, 자극은 fail to wake, 깨우는 걸 실패했어. The individual, 그 사람을요. 사람이라고 해주면 되죠. 그 사람을 깨우는데 실패했다. Perceptual disengagement. 자, perceptual은 지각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disengagement을 이탈이라고 해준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같이 쓰이거든요. 이쪽에서는. 지각 이탈들은 probably 아마도 Serve the function. Function과 serve가 같이 이제 있으니까 function이 기능이잖아. 그리고 serve는 뭐야? 그래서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해석을 해준 거예요. 기능. 그러면은 protecting sleeping이라고 했으니까 무슨 기능이야? 잠을 보호하는 기능이겠지. 이 protecting에 요 ing는 동명사입니다. 이렇게 꾸미는 게 아니야. 이거 목적어야. 그래서 이게 보호하는 것. 수면이죠. 수면을 보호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 다시요. 지각 이탈은 왜 지각 이탈이야? 아까 정보가 제대로 잘 안 들어갔잖아. 그치? 지각 이탈은 아마도 수면을 보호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So, 그래서 some authors, 몇몇 저자들은 do not count. 자, 여기서 count가 여기 count 여기다. It 그것을 as a part of 여기서 이제 it은 뭐겠어요? 이거 지각 이탈이죠. 이렇게 지각 이탈을 as 뭐뭐로서 part of 일부의 일부. 그 다음에 definition 정의 of sleep itself 자체. 그러면은 수면의 정의 자체에, 그러니까는 수면 자체의 정의의 일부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각 이탈을요, 수면이라는 그 정의, 수면은 무엇이다, 정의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정의의 그 수면 자체의 정의의 일부로 보고 있다. 이것 또한 수면이다라는 거야. 이런 시각적 정보, 그러니까 그런 지각 이탈 일어나는 거 있죠. 이거 자체도 수면 자체의 일부다라고 이제 저자들이 얘기를 한대요. 여기 저자라고 얘기하는 게 너희가 알고 있는 어떤 작가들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저자들은 전부 다 과학자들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논문이라는 걸 내잖아. 논문을 내는 사람들도 우리는 영어에서 author, 작자라고 얘기를 해요. 작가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의고사에서 자주 나오는 어떤 실험이라든가 이런 거 나올 때 항상 author가 되게 자주 나와. 이 사람들은 논문 제작자들을 얘기하는 거야. 논문을 쓴 사람들. 아시겠지? 그래서 저자라고 얘기하는 거다. 이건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소설 작가 이런 게 아니라는 거 그거 알았으면 좋겠어요. But 하지만 as sleep would be impossible. 자, 수면이 impossible 불가능해. Without it 그게 없이는. 자, 여기서 it이 뭐겠어? 위에서 말한 여기 지각 이탈이죠? 자, 여기 as는 때문에라고 봐주면 되겠지. 잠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각 이탈 없이는 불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it, 요 it은요, 지각 이탈이지. 이 지각 이탈이 seems essential. 어떻게 보여? essential은 필수적인.
필수적인 것처럼 보인다. To its definition, 정의에. 그럼 its는 뭐다? 수면. 수면의 정의에 필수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지각 이탈이 없으면 수면이 안 되니까요. 생각해봐. 자꾸 깰 텐데? 가능하겠어, 그게? 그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 including humans, 인간을 포함한 많은 동물들은요. Use the intermediate state. 자, intermediate 하면은 이게 중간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intermediate, 아이고, 중간 상태. 그다음에 뒤쪽에 drowsiness, 이게 졸음이에요. 졸음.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사용한다. 뭐 하기 위해? derive. derive라고 하는 것은 이끌어내는 거지. 그래서 끌어내다. 그래서 여기 to derive는 끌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해 주자. 끌어내기 위해서. Some benefit, 이익. Of sleep, 잠의 이익. 자, 잠을 자고 나면 어때? 피곤함이 사라지지? 그게 잠의 이익이겠죠. 편안해지고, 그지? 뭐 감정적으로도 좀 안정화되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 잠의 어떤 이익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사용하고 있다. 뭐 없이? Without total. 자, 전체적인이란 뜻이죠, 이게. 전체적인 또는 완전한. 그 다음에 perceptual, 인지, disengagement, 이탈, 지각 이탈 없이. 전체적인 또는 이제 이게 전체적인 뭐 완전한 이런 뜻인데, 자, 완전한 지각 이탈 없이 수면으로의 이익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졸음이라는 중간 상태를 이용하고 있다. 그럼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졸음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아예 수면 이탈, 그러니까 수면 이탈이 아니라 지각 이탈이 일어나야 그게 이제 아주 좋은 수면이 되는 거지. 좋은 수면의 질이 되는 거지. 그쵸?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